머리카락이 얇아지고 우수수 빠지는 탈모로 고민이라면 적극적인 관리 방법을 찾아봐야 할 때, 탈모인들에게 주목받고 있는 두피 컬러링에 대해 알아볼까요? 요즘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탈모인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죠. 탈모는 건강상으로 큰 문제가 없지만 심리적인 스트레스와 자신감까지 하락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극복해보려 탈모인들이 찾고 있는 곳이 있답니다.
제가 이쪽 모발 이식을 전체적으로 했었는데 정수리 부분이 밀도가 좀 떨어지다 보니까 빈 부분이 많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걸 두피 컬러링을 해서 빈 부분을 좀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갖고 오늘 상담받으러 왔거든요.
모발 이식 수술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모발이 비어 보이셔서 와주셨어요. 오늘 두피 컬러링을 통해서 이제 모발과 모발 사이에 그리고 두피의 음영을 좀 채워서 모발이 조금 더 풍성해 보일 수 있도록 진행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두피에 음영을 채워준다는 두피 컬러링, 어떻게 진행되는 걸까요?
먼저 비어 보이는 두피에 염색 앰플을 좀 도포를 해드릴게요. 이 엠티에스 팁을 이용해서 이제 두피에 두피의 컬러를 착색시켜 드릴 건데 시술 시간은 넉넉하게 십오 분 정도 소요되실 거고요. 혹시 통증은 어떠세요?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아프진 않으시고요?
네.
비어 보이는 두피 곳곳에 염색 앰플을 도포하고 팁을 이용해 문질문질해주며 색상을 고루 입혀줍니다. 그 다음 바로 샴푸를 하면 두피에 염색이 잘 됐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젖은 머리를 잘 말린 후 빗으로 빗어 확인을 해본 결과 어떤가요? 확연히 달라 보이죠?
제가 두피가 좀 예민한 편인데 붉게 올라오는 것도 없는 것 같고 어, 가려움도 없어서 어, 만족하는 것 같고요. 일단 확실히 빈 부분이 채워져 보이는 게 눈에 보기에 확실히 어, 만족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관리만 잘해주신다면 유지기간은 일 년 정도 유지되실 거고요. 추후 옅어진 부분을 다시 채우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다시 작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당일 샴푸도 가능하셔서 바로 일상생활에 복귀 가능하시고요. 다만 이제 너무 무리한 운동이나 음주나 흡연, 그리고 강한 자외선에 장시간 노출하실 경우에는 염색이 빨리 빠질 수 있으니까 그것만 조금 주의 부탁드릴게요.
두피 컬러링은 두피에 좋은 앰플을 두피에 도포 후에 착색을 시키는 작업입니다. 흑채를 뿌린 듯한 은은한 음영 효과로 탈모 부분을 커버할 수 있는 새로운 미용 기법입니다. 부분적으로 탈모가 있거나 혹은 탈모는 아니지만 모발을 풍성하게 보이기 위해서 두피 컬러링을 찾는 손님들이 많습니다. 이십 대 여성분들 혹은 남성분들도 모발을 풍성하게 보이기 위해서 두피 컬러링을 많이 선호하시기도 하고요. 비용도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누구나 하실 수 있는 미용 기법입니다.
한편 두피 컬러링에 대한 관리법이 탈모인들 중심으로 입소문나면서 전국 곳곳에서 관리를 받고 싶어하는 분들이 늘고 있는데요. 이러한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 두피 컬러링 방법을 배우는 분들도 생겼다고요.
두피 컬러링 one day 수업은 기존에 뷰티 쪽에 계셨던, 종사하셨던 분들이 쉽고 빠르게 하루 만에 배우실 수 있도록 기기 사용법과 색소 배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창업 준비반 심화반 삼 일 코스는 창업 준비 단계부터 손님 응대와 그리고 시술 방법, 실습까지 다 배우실 수 있는 코스입니다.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통해 빠른 시간 내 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주며 두피 컬러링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다는데요.
가발도 쓰는 사람도 있는데 그게 굉장히 답답하거든요. 그리고 오래 쓰지 않아요. 이거는 가발 쓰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자기가 만족할 수 있을 만큼 때때로 이렇게 시술할 수도 있고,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서 한번 배워보고 이거를 이제 저희 미용실에도 어, 적용을 해보려고 한번 찾아왔습니다.
탈모관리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일단 시술 방법도 좀 굉장히 간단하고요. 그리고 일단은 고객 만족도도 되게 높일 수 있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또 이제 저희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탈모관리센터에서 사업 아이템도 또 추가가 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좋은 사업을 좀 여러분들이, 많은 여러분들이 좀 알게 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피 컬러링 전문가들이 늘어날수록 조만간 집과 가까운 곳에서 원하는 시간대에 두피 컬러링 관리를 편하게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피 컬러링 지도자 양성뿐만 아니라 전용 디바이스와 앰플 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K-뷰티 산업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데 노력할 것입니다. 앞으로 두피 컬러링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텅 빈 두피를 커버할 수 있는 방법으로 주목받고 있는 두피 컬러링. 탈모인들의 마음의 짐을 덜어낼 수 있는 방안이 되길 기대하겠습니다.